6마리의 반려견을 키우고 있는 김용회 씨. 맹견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바꾸고자 반려동물 크리에이터로 활약하고 있다는데요. 딱 벌어진 근육 몸매에 걸음걸이만 봐도 활기가 넘치고
저보다 힘이 셀 것 같아요.
공 한 번 놓쳐주는 반전 멍멍미까지.
오, 단단해요.
김용회 씨의 반려견 마틴입니다.
그러니까요.
얘는 로트와일러라고요.
네.
지금 현재 법으로 맹견으로 지정되어 있는 견종 중에 하나예요.
순둥순둥해 보이는 마틴이가 맹견? 조상이 멧돼지 사냥개로 용맹하고 대담한 성격이 장점인 로트와일러. 로트와일러 외에도 법제상 맹견으로 지정된 대표적인 견종이 있다는데요. 총 5견종으로 반려견을 키우는 반려인들이라면 꼭 알아야 하는 상식.
어머, 그럼 뭐 하는 거예요?
여기 테크노 한번 깔아주시나요?
에이, 덩치값 못하고.
맹견에 대한 편견도 무색하게 배 벌렁 까며 애교 부리는 마티니. 그런데 순둥이 마티니가 되기까진 쉽지 않았다는데요. 하지만 맹견 견주들에게 강조하는 맹견 백서가 따로 있다는데요.
그래요.
맹견과 견주, 그리고 사람들과 더불어 살아가기 위한 맹견 백서는 뭘까요? 개물림 사고의 가장 큰 원인은 바로 입마개 미착용 때문. 첫 번째 맹견 백서, 목줄과 입마개 의무.
입마개를 하는 게 뭔가 이걸 하면 자기한테 좋은 일이 생긴다는 걸 좀 알려줘야 되거든요. 일로 와.
어.
일단 이렇게 먹을 걸로 한번 유인을 한 다음에 이제 뭐 이렇게 안에다가도 이렇게 좀 넣어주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입이 들어오거든요.
항상 달려오겠네요.
맹견의 입마개 의무를 어길 시 과태료가 부과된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어.
맹견뿐만 아니라 모든 견종의 목줄은 의무. 맹견 백서는요?
맹견 견주들은 이제 1년에 3시간을 의무적으로 온라인 교육을 이제 수료를 해야 되거든요.
네.
반려견이 아닌 견주의 의무 교육으로 맹견 종별 특성 및 안전관리 등을 배울 수 있는 온라인 교육을 수료하면 세 번째 맹견 백서 완료. 내년부터 시행되는 맹견 백서가 또 하나 있는데요. 맹견 소유자 책임 의무 보험까지 가입하면 반려견 사랑할 준비 끝! 반려견이 행복한 마음으로 뛰놀 수 있도록 함께 지켜주세요.